자, 오늘 할 내용은요. 어, 제목이 이렇습니다. 회개 그 자체. 크, 뭔가 더 의심장하지 않습니까? 어, 근데 딱 느낌이 오시죠? 오늘의 주제는 회개라는 주제입니다. 회개. 과연 무슨 의미가 있어서 제목을 이뤄졌는가? 한번 교리를 들어보시면서 차차 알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평소와 똑같이 아, 복음을 읽고 따라가 보죠. 아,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님의 땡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땡을 곧게 내어라. 이 땡을 찾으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죠. 마르코 복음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하느님의 아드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이사야 예언자의 글에 보라, 내가 네 앞에 내 사자를 보내니 그가 너의 길을 닦아놓으리라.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하고 기록된 대로 세례자 요한이 광야에 나타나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였다. 그리하여 온 유다 지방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모두 그에게 나아가 자기 죄를 고백하며 요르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았다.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둘렀으며 메뚜기와 들꿀을 먹고 살았다. 그리고 이렇게 선포하였다. 나보다 더 큰 능력을 지니신 분이 내 뒤에 오신다. 나는 몸을 굽혀 그분의 신발끈을 풀어드릴 자격조차 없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었지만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자, <laughs> 땡땡 찾으셨습니까? 땡땡. 자, 오늘 땡의 정답은 이겁니다. 길입니다. 너희는 주님의 길을 마련하여라. 그분의 길을 곧게 내어라. 크, 멋있는 말씀이죠. 아, 그러면 넘어가 보죠. 자, 오늘 말씀은요, 어, 요 단어부터 우리가 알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회개. 주보 제일 위에 있죠. 회개. 요걸 제가 한번 사전에서 찾아봤는데 한자로는 요렇습니다. 어, 요 회자가 뉘우친다는 뜻이고요. 개는 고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합쳐서 뉘우치고 고치다라는 뜻인데 국어사전을 찾아보니까는 뉘우치고 마음을 고쳐먹다. 이게 회개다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요게 어, 일반 사회에서는 어, 뉘우치고 마음을 고친다로 끝나지만 성당에서는 조금 다르죠. 기준이 좀 잡혀 있습니다. 뭐냐? 요겁니다.
하느님의 뜻을 어기고 그분과 멀어졌던 죄를 뉘우치고 다시 하느님께로 돌아가는 행위. 그러니까 아, 성당에서 회개다라고 말하면 그냥 뉘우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마음을 고치는 게 아닙니다. 하느님을 하, 하느님을 향해서 하느님 때문에 마음을 고치고 하느님께로 마음을 고쳐서 가는 거, 그걸 회개라는 거죠. 그래서 줄 그으십시오. 그리고 중요 포인트, 하느님, 하느님에 동그라미 치십시오. 성당에서는 회개라면은 단순히 마음을 고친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느님 때문에 하느님 방향으로 고치고 나아간다라는 뜻이 어, 회개라는 겁니다. 아, 그런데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여러분들은 최근에 회개한 적이 있으십니까? 있으신가요? 어, 신부님은 사실 최근에 조금, 아, 이건 좀 아니구나 싶은 게 있어가지고 떠오른 게 있는데 뭐냐면요. 아, 요즘 제가 지갑을 잘 안 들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동전이나 지폐를 안 들고 다닙니다. 이제 카드를 들고 다니죠. 그러다 보니까 가끔씩 길을 지나가다 보면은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도와주십시오라고. 가끔씩은 안 도와줘도 될 것 같은 분도 있고요. 아, 어떤 분들은 진짜 도와줘야 될 것 같은 분들도 있죠. 근데 어, 요즘 지갑을 안 들고 다니다 보니까, 돈을 안 들고 다니다 보니까 이런 분들 보면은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왜? 도와줄 돈이 없으니까. 뭐 현금이 있어야 드리는데 카드를 줄 순 없잖아요. 예, 카드를 줄 순 없잖아요. 그래서 되게 이런 분들을 보면서 고민이 되는데, 그래서 요즘은 아, 조금은 이런 분들 돕기 위해서 어, 이분들이 내가 돈을 주면 어떻게 쓸지는 잘 모르지만, 어떻게 쓰실지는 잘 모르지만 돕기 위해서 내가 조금이라도 현금을 조금이라도 들고 다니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그게 제, 최근에 신부님이 했던 회개죠. 우리 친구들은 어떤 회개를 하고 계십니까? 어, 저는 여러분들이 어, 좋은 회개, 멋있는 회개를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에서 어, 오늘 교리를 준비했는데, 어, 이 교리에서 정말 중요한 질문을 좀 해볼까 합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회개하면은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어떤 느낌, 어떤 생각이 아닙니다. 어떤 느낌이 드세요? 밝은 느낌이신가요? 어두운 느낌이신가요? 뭐 좀 어두운 느낌일 수도 있죠. 이 뭐 이 아저씨 표정 보십시오. 얼마나 어둡습니까? 내 탓이요, 내 탓이요. 내가 잘못을 많이 저질렀습니다. 내가 죄가 많습니다. <laughs> 어두운 느낌이죠. 근데 사실 성당에서 말하는 회개라는 건요, 마냥 어둡지는 않습니다.
왜? 성당에서는 왜 회개를 해야 되느냐? 예수님 때문에 해야 됩니다. 하느님 때문에 회개하는 거거든요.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아, 언젠가 예수님 품에 안길 것이다. 그리고 내가 잘못했지만 내가 돌아가면 예수님이 안아주실 것이다 라는 희망. 그리고 언젠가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가 펼쳐질 것이야. 우리가 만들 수 있어. 혹은 어, 죽어서 내가 천국 갈 수 있어 라는 희망. 그 희망 때문에 우리는 회개라는 걸 하거든요. 그래서 성당에서 말하는 회개라는 건요, 마냥 어두운 느낌은 아니고요. 오히려 밝은 느낌이죠. 밝은 느낌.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회개는 어두운 것이 아닙니다. 희망을 향해 가는 밝은 느낌의 무언가입니다. 그리고 그게 오늘 일독서에 담겨 있습니다. 자, 제가 어, 이 일독서 구 절의 말씀이거든요. 쭉 한번 읽어볼 테니까 어떤 느낌이 드는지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는 시온아, 높은 산으로 올라가라. 기쁜 소식을 전하는 예루살렘아, 너희 목소리를 한껏 높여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라. 유다의 성읍들에게 너희의 하느님께서 여기에 계시다 하고 말하여라. 크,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아, 어떤 생각이 드느냐가 아닙니다. 어떤 생각이 아닙니다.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밝죠. 너무너무 밝죠. 그리고 기쁩니다. 예, 이게 정답입니다. 이 말씀에는요, 정말 희망이 가득 차 있고요, 기쁨이 가득 차 있습니다. 아, 이게 어떤 말씀이냐면 이사야 예언자가 언젠가 언젠가 구세주가 오실 것이야, 언젠가 메시아가 오실 것이야, 언젠가 예수님이 오실 것이야 라는 걸 예언하면서 기쁨에 가득 차서, 희망에 가득 차서 외쳤던 말입니다. 그리고 그 언젠가 오실 예수님을 떠올리며 여러분들 이거 하십시오, 이렇게 하세요 라는 게 나옵니다. 요 구 절 위에 삼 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광야에 주님의 길을 닦아라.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사막의 길을 곧게 내어라. 멋있는 말씀이죠. 여러분들 보고 광야의 주님의 길을 닦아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우리 하느님을 위하여 사막의 길을 곧게 내어라. 왜? 빨리 예수님 오라고. <laughs> 빨리 하느님 나라 오라고. 그 준비하라고. 그런 의미에서 이걸 하라는 거죠. 그리고 이게 회개인 겁니다. 다른 말로 하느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 나 자신을 갈고 닦고 준비시키고 세상을 갈고 닦고 준비시키는 것, 나를 회개하고 세상을 회개시키는 것, 그거 해라 라는 게 오늘 일독서의 말씀입니다. 어떻게 기쁘고 희망 가득 차서, 희망 차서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요거 적으셔야 됩니다. 아주 오늘 핵심입니다. 오늘 다 까먹어도 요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수님과 하느님 나라에 대한 희망때문에 고쳐나가는 모든 노력. 별표 치십시오. 회개가 뭐냐? 요거 맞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어기고 그런 그런 행위. 이게 회개입니다. 근데 또 다른 의미가 있죠. 그게 뭐냐? 요건 겁니다. 요겁니다. 예수님과 하느님 나라에 대한 희망때문에, 희망때문에 고쳐나가는 모든 노력. 이거를 회개라고 얘기합니다. 적으십시오. 별표 치십시오. 동그라미 치십시오. 오늘 이거 중요합니다. 이것만 알아가셔도 됩니다. 빨리 적으십시오. <laughs> 다 적으셨나요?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죠. 자, 오늘 독서 아까 봤지만은 간단하게 한번 보죠. 오늘 독서에서 너희는 광야에 주님의 길을 닦아라 라고 이사야가 얘기합니다. 뭔 소리냐? 회개하여라. 회개하여라 란 말입니다. 그래서 적으십시오. 적었고 줄 긋고. 이게 뭐냐고? 여러분들 회개하십시오 라고 이사야가 얘기한 겁니다. 왜? 하나님이 오실 거니까. 예수님이 오실 거니까. 자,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모든 백성을 위로하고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말합니다. 세상 보고 어 예수님 오시니까, 하나님 오시니까 기쁜 소식을 전하고 변해라. 회개하고 노력해라. 어, 이 말씀이 오늘 독서에 있는 겁니다. 회개하고 노력하여라. 그리고 오늘 독서의 말씀을 이렇게 좀 정리해놨더라고요. 하나님께서는 널리 계시지 않고 여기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라는 말로 또 정리해놨는데 어, 신부님은 요 문장보다는 이 말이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적어놨습니다. 적으십시오. 하느님 나라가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다. 가까이 오셨다. 어, 이 말보다 이 말이 나은 것 같습니다. 하느님 나라가 예수님이 가까이 오셨다. 그러니 어찌해야 된다? 우리는 회개해야 되고 노력해야 된다. 그리고 세상도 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게 오늘 독서에 담겨있는 말씀입니다. 자, 줄 것이고요. 적으시고요. 됐죠? 근데 오늘 복음으로 넘어가는데 오늘 복음에 누가 있느냐? 세례자 요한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오늘 일독서에 나왔던 그 회개, 일독서에 나왔던 그 회개, 희망 가득 차고 그 기쁨 가득 찬 그 회개, 그걸 다 이어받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누구냐? 회개 그 자체. 회개 그 자체. 오늘 제목입니다. <laughs> 이 제목을 여기서 따온 겁니다. 회개 그 자체. 누구라고요? 세례자 요한입니다. 세례자 요한이 오늘 등장하죠. 이 사람이 왜 회개 그 자체냐? 오늘 일독서에 그걸 왜 이어받은 사람이냐? 첫 번째 이유 여기 있습니다. 자, 크게 동그라미 치시고요. 적으십시오. 첫 번째 이유입니다. 사람들이 회개하도록 도와주는 사람. 어떻게? 주님의 길을 미리 닦아놓느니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 주님의 용서를 위한 회개 세례를 선포함으로써 사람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세례자 요한이 노력했습니다. 그 사람, 이 사람 첫 번째, 이 사람은 왜 회개 그 자체이냐? 일 번, 사람들이 회개하도록 노력함. 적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만이 아닙니다. 세례자 요한이 왜 회개 그 자체이냐? 두 번째 이유. 세례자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두르고 메뚜기와 들꿀을 먹고 살았습니다. 자신도 회개의 삶을 살았습니다. 아주 가난하게, 가난하게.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잘 드러낼 수 있는 가난한 모습으로 살면서 사람들 보고 회개하라 라고 얘기했거든요. 자신도 회개했고 사람도 회개하도록 이끌었죠. 그리고 맨 마지막 세 번째, 이거 중요합니다. 세례자 요한은 자신의 뒤에 오시는 분을 이야기하면서 그분께서는 물로 세례를 주는 자신과는 달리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이라고 선포합니다. 뭔 소리냐? 나 다음에, 나 다음에 큰 거 온다. <laughs> 나 다음에 큰 거 온다. 누가 오냐? 예수님. 하나님 나라가 온다. 그러니 희망을 가져라. 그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헷갈리지 마시고 나 다음에 진짜 큰 거 오니까 기다리십시오. 희망 가지세요. 라고 세례자 요한이 얘기했죠. 그래서 남들도 회개하고 자신도 회개하고 사람들에게 그 회개의 근거, 희망도 얘기했던 사람이 이 세례자 요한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을 이렇게 적은 거죠. 세례자 요한 회개 그 자체. 멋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런 의미에서 그런가 오늘 이제 마무리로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주보 끝에 보면요. 특별히 자신과 다른 친구들을 무시하고 관심을 가지지 않는 친구들이 있죠. 요 사람들 누굽니까? 회개가 필요한 친구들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회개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죠. 착하게 봐주려 그래도 조금 부족한 친구들이 있죠. 세례자 요한의 말처럼 회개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이 친구들이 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내가 먼저 기도하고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우리 친구들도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친구가 바뀌려면 우리 친구들도 바뀌어야죠. 그러니까 회개가 치-, 필요한 친구들 바뀌기 위해 우리들도 같이 회개하면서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말씀 실천하기 이렇게 나와 있네요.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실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크, 회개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크, 그런 말이겠죠. 자, 한번 적어봅시다. 적어봅시다. 예수님을 내 마음에 어떻게 모실까? 어떻게 준비를 할까? 어떻게 회개할까? 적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어, 한 주 동안도 정말로 회개의 삶, 우리도 회개하고 누군가도 회개할 수 있도록, 다르게 표현하면 나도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고 저 사람 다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노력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룰 수 있을까? 함께 노력하면서 한 주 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다음 주까지도 잘 지내시고요. 안녕!